우리는 주일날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회당에서도 안식일날 우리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회당장이 강사를 이 사람으로도 모시고 저 사람으로도 모십니다. 바울은 구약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구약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회당에 가면 너무나 뭐 대단하니까 환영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기서 바울이 회당에서 복음 전한 내용이 뭡니까? 전부 예수 이야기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전부 예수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을 쫓아가면 아브라함은 예수를 소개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찾아가면 이사야 선지자도 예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신 예수에 대해서 회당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 믿겠다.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박해하는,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과 박해, 바나바를 박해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정통 유대인들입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을 듣기 싫어해요. 바울이 하는 말이 예수 이야기 아닙니까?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통 유대인들은 그걸 싫어해요. 왜요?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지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 그게 싫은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이 유대인들, 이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만 그랬느냐? 아니죠. 이스라엘의 대단한 사람들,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성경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주님에 대해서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 주님을 환영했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났을 때 멀리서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태어날 왕이 어디서 태어납니까? 몰라서 찾아왔습니다. 헤롯 왕이 서기관들 부르잖아요. 서기관들한테 묻습니다. 왕이 태어난다고 지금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는데 어디서 태어나느냐? 나도 알아, 알면 경배하겠다. 서기관들이 가르쳐 주잖아요. 베들레헴입니다. 동방 박사들 베들레헴 갑니다. 주님께 경배했죠. 그 경배할 때 서기관들 거기 갔습니까? 헤롯 왕이 두 살 아래 된 유아들을 전부 학살합니다. 왕이 태어난다고 하니까. 그때 이러시면 안 됩니다. 헤롯 왕을 말리거나 막아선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대제사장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대제사장이 이런 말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제사장이 하는 말이에요. 대제사장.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예수 한 사람 없애고 우리 평안한 게 좋지 않겠냐, 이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고 벙어리가 말하게 하고 한센씨 병자를 고쳤잖아요. 그건 누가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아니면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메시아, 메시아인지 아닌지 알아보면 되잖아요. 다 호적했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 다 호적했어요. 그럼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이 있는지 알아보면 될 거 아니에요. 요셉이 누구의 후손인지, 다윗의 후손인지 아닌지, 예? 호적 등본 떼보면 다 나오잖아요. 안 알아봤죠? 그들은 하나님을 기다린다고 말은 했지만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고 말은 했지만 그들은 누가 주인이에요? 자기 자신이 주인이었습니다. 성경을 몰랐습니까? 아니죠. 박사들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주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점에 있어서 오늘날 우리도 우리가 주인이 아닌지, 주님이 주인인지 내가 주인인지를 우리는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절대로 우리의 들러리가 되지 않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이스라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아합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합 왕이 우상 숭배하고 악하죠. 그 전쟁을 합니다. 북쪽에 있는 우리 같으면 중국 같은 아람 나라하고 지금 전쟁을 해야 되는데 남쪽 유다 왕하고 사돈지간입니다. 그래서 사돈을 불러가지고 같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그때 여호사밧 왕이 물어봅니다. 여기에 선지자가 없습니까? 그러니까 선지자 사백 명이 왔어요. 선지자 사백 명이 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왕이 올라가시면 승리합니다. 올라가십시오. 왕이 이깁니다. 전부 다 좋은 말, 듣기 좋은 말 하죠. 여호사밧 왕이 보니까 좀 이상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 다른 사람은 없습니까? 미가야 선지자가 있긴 있는데 그 사람은 악한 말만 골라서 합니다. 그럼 그 사람만 불러와 보시죠. 그 사자를 보냈습니다. 사자가 가는데 왕의 사자가 미가야 선지자를 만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사람 다 좋은 말 했습니다. 당신도 좋은 말 하세요. 그러니까 미가야가 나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갔죠. 그래서 결국 전쟁에 나갑니다. 아합 왕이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했을까요? 하나님 들러리죠. 자기가 주인이에요. 내 앞에서 좋은 소리만 해라 이거 아니에요. 예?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쓴소리 해도 괜찮겠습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회개하세요 그래도 아멘으로 응답하시겠습니까? 미가 선지자는 좋은 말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전쟁터에 나갔는데 어떻게 됩니까? 여호사밧 왕은 자기 사도는 왕복을 입혀서 전쟁터에 나가게 하고 자기는 평군인들처럼 그냥 갑옷 입고 나갔어요. 그런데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의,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왕 갑옷의 솔기에 화살에 맞았대요. 일부러 왕을 맞추려고 한 것도 아니고 많은 군사 중에 그냥 한 사람이 활을 하나 쐈어요. 근데 왕의 솔기가 뭐예요? 갑옷의 솔기. 갑옷의 솔기는 이게 갑옷 비늘입니다. 요 비늘 위에 요 비늘이 이렇게 겹치도록 되어 있죠. 그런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들릴 때 요 사이에 가운데 있는 거기가 살짝 벌어져요. 거기에 맞았대요. 거기에 맞을 확률이 몇 퍼센트나 있겠어요? 사람이 움직이다가 어떻게 갑옷 솔기가 살짝 들렸겠죠. 그 사이에 화살이 나가서 맞아가지고 피를 흘려서 거기서 죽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들러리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에요. 여기 나오는 유대인들, 박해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가 주인이에요. 자기들의 욕심이죠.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기들이 주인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관심 없어요. 자기들의 욕심만 세우는 거죠. 반면에 바나바와 사울은 누가 주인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전도하러 갔잖아요. 거기서 박해를 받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보니까 여기서 귀부인들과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그 지역에서 견딜 수 없도록 해서 쫓겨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고니온에 와서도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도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악감을 품게 해요. 그러니까 이 바울과 바나바를 어떻게 대했겠어요? 힘들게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거기서도 쫓겨나가요. 박해를 당했습니다. 박해를 당했는데 주님이 주인 된 사람의 특징이 뭐냐? 이런 박해를 당했는데 우리가 읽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십일, 오십일 절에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어려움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그래서 쫓겨가는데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박해당하는 이 사람들의 마음의 주인이 누구예요? 주님이에요. 주님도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예수님도 무시당했죠? 십자가에 못 박히죠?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그들과 맞서 싸워라. 주님 그런 적이 없어요. 이 동네에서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 베드로 전서에서 베드로 사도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은 욕을 당하시되 욕하지 않으셨대요.
주님이 고난을 당했지만 그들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셨어요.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그들하고 맞서 싸우지 않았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십자가 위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십자가 위에 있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속옷, 속옷 하나만 입고 있었습니다. 속옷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속옷을 벗겨가지고 서로 가지겠다고 지금 제비 뽑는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하자. 자, 누가 가져갈래? 자, 시작. 가위바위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속옷 가져가서 뭐 할 겁니까? 자기들 입을 겁니까? 아니죠. 피 묻어 있고 땀 흘리고 남의 속옷을 왜 가져갑니까? 벌거벗겨가지고 수치를 드러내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게 예수의 어머님도 있고 예수님을 따르는 여성들도 있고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그 많은데 거기서 벌거벗겨가지고 십자가 위에 벌거벗기는 거 아니에요. 수치를 주는 거죠. 그런다고 가위바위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쇼를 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이 주인 되면요, 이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주님 때문에 손해본 적 있습니까? 주님 때문에 망해본 적 있습니까? 주님 때문에 모욕을 당해본 적 있습니까? 그때 주님의 마음을 품어본 적 있습니까? 그 사람이 주님의 제자예요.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저들 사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바나바와 바울은요, 주님의 마음을 품은 거예요. 전도하다가 어려움 당해본 적 있습니까? 제가 제기동에서 목회를 하는데 하루는 성도님들하고 전도를 나갔어요. 우리 교회에서 뭐 태평양 약국 얼마 안 되잖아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고대 앞 사거리, 그 태평양 약국 정도밖에 안 돼요, 여기서. 이제 고대 앞 사거리 전도를 갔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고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은 이제 길 건너 사거리 이쪽, 이쪽으로 갔어요. 가는데 제가 이쪽에서 이제 건너편에 보니까 남자분이 한 분 서 있는데 뭔가 모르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좀 불안한 거예요. 걱정스러워요. 아, 저 사람한테 쪽지를 안 주면 좋겠다 싶은데 권사님이 그 남자한테 쪽지를 딱 전해줘요. 그 이 남자가 딱 받아, 받아가 보면 되잖아요. 봤더니 이가 때릴 듯이 달려드는 거예요.
그렇게 쪽지 전해준 권사님이 얼마나 놀랍겠어요. 그 권사님 도망가고 이 남자는 손을 들고 때린다고 쫓아가고 그런 일이 이제 벌어졌어요. 제가 보고 있는데, 근데 마침 이제 신호등이 파란불로 이제 건너, 건널목에 딱 파란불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달려갔어요. 그 남자 앞에 제가 딱 섰습니다. 한마디 했습니다. 와카는데! 이해됩니까? 못 알아들었어요? 예. 통역이 필요합니까? 예. 그 사람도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듣고 무슨 말씀입니까? 이러는데 이 사람 보니 서울말, 서울말씨 같아요. 와카는데 이 말은 순수 우리말입니다. 왜 그러는데의 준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못 알아듣고 무슨 말씀입니까? 이러길래 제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와! 와는 왁하는데의 준말입니다. 또 못 알아들었어요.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아리오로 쳐다보고 좀 이상하다 싶은 느낌, 그 표정이 있잖아요. 이 뭐야? 뭐 이런 식이에요. 나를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하더니 그냥 돌아가더라고요. 예. 때로는 못 알아듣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돌아갔어요. 그래서 며칠 시간이 지났습니다. 제 마음에 걱정이 되잖아요. 그 권사님 마음이 어떨까? 트라우마 생기면 어떡하나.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때 그 일 때문에 트라우마 생긴 건 아닙니까? 괜찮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물어봤더니 권사님 대답하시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담대함을 주셔가지고 전도할 때 어디 가도 걱정이 없대요. 담대함을 주셨대요, 하나님께서. 예? 그 말을 들으니까 제가 얼마나 기쁘겠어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거죠. 트라우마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부터 전도 못 나가. 나는 아유 못 나가요. 나한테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담대한 마음을 주셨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보세요. 바나바와 바울도 여기 가서 박해당하고 저기 가서 박해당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예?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삼 절에 두 사도가 오래해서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예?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면요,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담대함을 주세요. 예? 주님을 위해서 손해보면요, 주님을 위해서 망하면요, 하나님의 위로가요 차고 넘쳐버려요. 주를 위해서 살 줄 믿습니다. 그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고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표적이 일어나고, 예? 기사가 일어난대요. 막 병자도 일어나고 막 이런 일이 막 계속 일어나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표적과 기사를 주는 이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니. 은혜의 말씀이 뭡니까? 은혜의 말씀, 예수 이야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거 은혜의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예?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상관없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은혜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어디 가든지 증언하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언제요? 주님이 나의 주인 될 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복음을 전할 때, 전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위로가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회당에 가서 밖에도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두 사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생기면 우리가 얼마나 힘이 나고 좋습니까? 예? 하나님의 백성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낸 거 아니에요. 구원받는 백성이 막 생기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우리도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요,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믿음으로 살고 많은 생명 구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며 사는 복된 우리 모두 다 될 줄로 믿습니다.